이번에 국내 여행을 드디어 갑니다. 이번엔 진짜 각 잡고 우리나라를 한번 다 누벼볼 생각입니다. 제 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 옷은 보통 한 4-5벌 정도 챙기고요. 빨래하면 되니까 어딘가에서. 이번에 산 건데 제가 침낭하고 그 매트 무게를 좀 줄이려고 이런 걸 샀어요. 이걸 샀고, 왜냐면은 텐트가 너무 무거워. 미쳤나봐요. 이거 한 2kg 되는 것 같아. 사실 이번 여행의 핵심이 있어요. 정말 핵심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저겁니다. 발 모양을 따서 만들어가지고 엄청 가볍기도 하면서 걸을 때 부담이 없습니다. 방금 멘트가 좀 그렇죠. 왜냐면 협찬을 받았습니다. 제가 이걸 또 가기 전에 국룰 16.7km. 또 마음이 설레고. 아씨. 아, 그거 안 가져왔다. 아씨. 신발 안 신고 왔네. 신고 왔구나. 아, 안 신은 줄 아네. 너무 가벼워서. 이 대로를 건너야 되는데 사람이 건너면 안 되지 않나? 죄송한데 저기 건너려면은 그 사람이 건너도 돼요?
근데 너무 위험하고. 저 지금 차 가는 길이 저 인도길이 있어요.
아, 있어요?
응.
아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좀 위험하다.
좀 아닌 것 같긴 해요, 내 생각에는. 한 정거장 타야 되네. 아이씨. 아, 대저역에서 그러면 만날까요? 대저역? 방금 지하철 타고 오는데 옆에 앉으신 분들이 알아봐가지고 이제 알아본 얘기 좀 그만해야겠다. 아, 이제 좀 그만해야지. 아, 14분 알아보십니다. 한국에서 다 세고 있어요.
안녕하십니까, 캡틴 타입니다.
아, 되게 외모가 되게 출중하시네요.
아유, 그래?
연예인이신 줄 알았어요.
전혀. 나한텐 그런 말 안 해주셨잖아요.
연예인인 것 같아요. 저기 개그맨 쪽.
<laughs> 여기서 덕두역까지 가면 덕두역이 김해 기지 앞이야.
네. 뭔 기지요?
김해 기지, 김해 공군기지.
아, 또 군대. 아
그 공군기지 앞에 군대 맛집이 또 있어요.
맞지. 아, 맞지. 아, 또 군대 얘기할 좀 막 가슴 벌써 공감을 준비하고 있었는데. 아, 막 이게 무조건 해야 돼요. 따라하세요.
준비 운동을요?
준비 운동, 제가 준비 운동 전문이에요. 그래서 이름이 박준비잖아요.
아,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.
아, 이제 밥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거든요. 갈래요?
닫았잖아.
아, 뭐 전기휠이야.
진아, 야, 카메라 켜져 있어.
쉬실 수도 있죠. 쉬시는 날인데 제가 또 나쁜 말을 했네요. 죄송합니다.
<laughs>
갈비 무한 리필이 너무 눈에 띄는데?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 갈비. 근데 고기 먹고 가면 좀 에반가?
뭐 못 걸어, 못 걸어.
아, 못 걸어, 못 걸어. 김국수. 국수에 김 들어있나? 개맛있을 것 같은데? 아, 김가국수구나. 야, 열무 양봐. 이래서 곱빼기 먹습니다, 형님. 누가 보통 먹어요? 야, 죽인다, 죽여.
야, 이거 맛있다.
와, 면 죽인다. 그래서 김국수나. 와, 곽국수가 아니라 김국수네. 좀 속상하긴 하네요. 도심밖에 안 나와서 계속. 와, 어깨가 너무 아프다. 와.
근데 짐이 너무 무거워. 빵치고 너무 무거워.
형님 거요, 내 거요?
니 거요. <laughs> 당연히 니 거요.
좀 들어주세요. 언제 입대했어요?
1호 군번인데요.
1호 군번이요? 내가 11년부터 군생활 계속했으면 나는 소령이었어요.
<laughs> 풍경 한번 보여주세요, 풍경.
아, 너무 좋다, 풍경. 철근들 봐, 이런 예쁜 것들. 철근 배열 봐, 진짜. 길이 이렇냐. 아, 씨발. 와.
비 온다. 준빈아, 좀 버틸만해?
네. 괜찮아요. 저번보다 괜찮아요. 체력이 좋아진 것 같긴 해.
그럼 내 가방 좀 들어라. <laughs>
비가 많이 옵니다. 잠도 많이 옵니다.
식탁보 아니에요?
뭐야 이거? 포켓볼에 들어있거든요. 이렇게 귀엽게. 이 우비야? 아, 감사합니다. 일단 비를 뚫고 가고 있습니다. 숙소를 찾아야 되는데 숙소까지 거리가 멀어서 줄기가 점점 굵어지고 있습니다. 길도 점점 험난해지고 확실히 지난번처럼 대놓고 순례길이었던 거랑 다르네요. 재밌네요. 근데 이렇게 막 하는 거.
그래요?
난 재밌어요.
내 것까지.
원지님도 계시네요. 원지 개차.
살짝 그 뭐랄까, 비를 뚫고 탐험가는 엄홍길 대장님 느낌.
옛날에 걸을 때 좋았던 기억이 많았어요. 새소리 들으면서 그냥 진짜 막 따뜻한 그 바다 보면서 막 그렇게 걸었던 기억이 나는데 조만간 여기도 바다가 되긴 되겠네요. 오늘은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.
아, 씨. 아, 막 앞에서 오고 막 옆에서 차에서 뿌려대고 하니까 막. 후, 씨. 되게 잘생겨진 것 같아, 비 맞으니까. 더 가다가는 감기 걸릴 것 같아가지고 여기 CU까지 택시 올 것 같으면 택시를 타고 갑시다. 택시 타고 갑시다.
걸어갑시다. 나가자.
무모해요.
아, 한 시간인데 뭘. 오늘 내가 따뜻하게 샤워 시켜줄게.
무조건 그럼 택시 타고 갈게요. 좀 속상하긴 하네요. 그래서 끝까지 했으면 좋았는데. Oh shit. 월풀 욕조다. 와. 이야, 죽이네. 아이 개쓰레기 같은 거 이거 진짜 무쓸모. 무쓸모. 것 같다. 아, 개운해. 어휴.
야해. 야, 왜 이렇게 양이 있어?
괜찮아요. 제 영상에 제 몸도 나왔는데요. 어차피 똑같이 생겼겠지, 내 몸이랑. <laughs> 다시 좋은 아침입니다. 트렉스타의 역작이죠?
샌들이 264g.
그럼 밖에 안 되는 거죠. 미쳤죠?
어떻게 알아?
어?
어떻게 알아?
그 광고 회사에서 보내줬는데. 창원까지 한 20km 정도 남았는데 이제 마지막 이런 날씨 좋으니까 걸으면서 창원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길이지. 이게 여행이고 이게 길입니다. 어제는 뭐랄까 살짝 오기 느낌이었는데
니 여기서 좌회전하는 거잖아요 지금.
그냥 같이 할까요? 혼자 하기 좀 외로운데. <laughs> 처음부터 혼자 가서 좋았는데 괜히 끼어가지고 막 기분 나쁘게.
아, 브라더.
들어가십시오. 파이팅. 아, 신발 달라졌어요? 넣어주시면 안 돼요. <laughs> 싸울.
아?
들어가세요.
가요. 다음에 봐요.
다음에 봐요. 또 어디서 만나요? 안녕. 좋은 친구와 이별하고 홀로 갑니다. 원래 혼자 여행하려고 했는데 같이 오니까 또 가니까 또 공허함이 좀 있네요. 아, 시원해. 아, 너무 좋은데 여기?
우동마을입니다. 우동은 안 팔 것 같네요. 계속 거의 30km 내내 도시만, 차도만 걷다가 오랜만에 시골 마을에 들어오니까 기분이 엄청 상쾌해졌습니다. 이야, 깃발이 이렇게 반가울 줄이야. 창원에 왔습니다. 제가 지도를 창원 중심으로 찍어가지고 50km 나왔는데 부산에서 너무 외곽인 것 같아서. 아, 놀라. 씨. 오씨. 좋은 거 많이 본다 걸으면서. 이제 감각이 없으니까 힘든 것도 모르겠어요. 20, 30km 구간 힘든 것 같고 40, 30 넘어가니까 약간 경치도 보고 좋은 것 같아요. 창원의 중심입니다. 중심인 것 같아요. 중심이라고 말할 수 없는데 느낌상 중심이야. 이렇게 창원에 잘 도착했고요. 여행 출발이었는데 계획만큼 잘 된 것 같아요. 어제 창원까지 잘 도착했으니까 앞으로 또 가고 싶은 데 있으면 또 가야죠. 창원에서 또 하루 정도 정비하면서, 원래 이득 봤으면 정비 보는 게 국룰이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썰.